B27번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, 자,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래. limit, 자, x가 2로 갈 때, 자, x-2에, 자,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2, 자, b가 되는 값을 구하는 거지. 자, 그럼 0분의 0꼴이어야 되니까 2 대입하니까 4 플러스 2a 마이너스 10이 뭐가 된다? 0이 돼야 되니까 2a가 6이 돼야 되니까 따라서 a는 얼마야? 3인 거야. 자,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에다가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이니까 인수분해 약분하면 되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5하고 자, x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약분되고 x에다가 2 대입하니까 7 되겠네. 얘가 뭐야? b야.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a 더하기 b는 3 더하기 7이니까 답은 10. 정답 1번이 정답이다.